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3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이동근 대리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동쿤입니다. 제가 BMW 유튜브를 시작을 해가지고요, 같이 함께 이렇게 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동쿤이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3팀은요, 오늘 이렇게 iX3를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해요. 저뿐만이 아니고 저하고 이제 다른 저희 동료분들이랑 같이 iX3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 iX3 공차 중량은 2210kg, 전장은 4735mm, 전폭은 1890mm, 전고는 1670mm고요. 휠베이스는 2865mm로 상당히 밸런스가 좋은 그런 구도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규격은 전후 다 20인치입니다. 네, 그리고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344km고요. 복합 표준 연비는 4.1km/h이고요. 제로백은 6.8초, 네, 6.8초로 상당히 빠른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DC 급속 충전 지원은 최대 150kW, 10에서 80% 정도 충전을 할 때 약 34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네, 정말 빠르죠. 그리고 AC 완속 충전 지원은 최대 11kW, 0에서 100% 충전 시간은 8시간 정도. 그리고 지금 저희 iX3는 후륜 구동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X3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4륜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iX3 모델은 후륜 구동이다. 그래서 후륜 구동이라고 해서 조금 안 좋은 이런 시선을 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요즘 타이어가 워낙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또 타이어 이제 그 겨울철에 후륜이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BMW 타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후륜 구동 차량들이 많아요. 3 시리즈도 그렇고 520i도 그렇고. 그렇게 이제 후륜 구동 타시는 분들은 거의 타이어를 이제 윈터 타이어를 많이 사용을 해주시거든요. 저희 이 BMW iX3 같은 경우도 윈터 타이어 껴주시면은 겨울에 정말 문제없이 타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윈터 타이어 탑재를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정말 배터리 많은 이야기가 있죠. 저희 BMW 같은 경우는요, 뭐 공식적으로 온라인에서 BMW 온라인 사이트에서 이제 제조사를 확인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iX3 같은 경우는 CATL 아시죠? CATL 전 세계적으로 33%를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딱 누가 물어보더라도 CATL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안정적인 제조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제원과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요. 다음은 저희 다른 동료분께서 영상 촬영을 할 겁니다. 뿅!
네, 제가 이어받아서 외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BMW 전기차의 특징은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플랫폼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대부분의 전기차가 포르쉐나 테슬라나 아니면 벤츠의 전기차처럼 아우디의 전기차처럼 유선형으로 생겼습니다. 그 이유가 이 공기저항 계수를 굉장히 낮춰서 전비를 높이기 위한 수단인데, BMW는 일반 내연기관에서도 0.26이라는 낮은 공기저항 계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전기차지만 타셨을 때 지인분들께서 이거 내연기관 아니었어? 근데 전기차라는 반전에 대한 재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이점은요, 이 내연기관하고 다르게 이 앞에 kidney grille이 막혀 있습니다. 일단은 식힐 엔진이 없고요. 이제 공기저항 계수를 줄이기 위한 수단으로 막혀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은 앞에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SUV이기 때문에 앞에 보이지가 않는 작은 물체가 있는 경우에 보시기 위한 수단이기도 하고요. 실제 핸드폰 카메라로 이 주변 환경을 촬영해서 핸드폰을 전송해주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저 라이트는 고속 주행 시에 최대 650m를 비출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넓은 시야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댑티브 기능도 있기 때문에 코너 도실 때는 좌우로 움직이거나 빨리 달리면 멀리 비춰주고 속도 줄이면 넓게 퍼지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저 라이트의 가격은 무려 1350만 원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헤드라이트고요. 보통 비싼 거 들어가 있는 건 혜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측면부의 특징은 일단 내연기관에 비해서 10mm가 차체 전고가 낮습니다. 일단은 공기저항 계수도 낮고 이제 풍절음도 적어지는, 이제 아무래도 차체 무게도 낮기 때문에 운동 성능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 좀 낮은 경우도 있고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이 코일 스프링이 아닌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랑말랑하거나 단단하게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물론 코너 시에 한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기울어진 부분이 단단해지면서 기울어지지 않게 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BMW 같은 경우는 항상 공식적으로 이 앞바퀴와 뒷바퀴 거리, 휠베이스 축간거리가 굉장히 긴데요. 외관에서 보셨을 때 앞 범퍼가 범퍼와 앞에 범퍼가 짧다는 거는 앞뒤 바퀴가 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앞뒤 바퀴가 멀다는 거는 우리가 비유하자면 우리가 버스를 탔을 때 다리를 좁게 벌린 것보다 넓게 벌린 게 더 안정적입니다. 그것처럼 앞뒤 바퀴 휠베이스 축간거리가 멀면 멀수록 고속주행 시에 안전하고요. 물론 앞뒤 바퀴가 모여있다면 코너 시에 이제 팽이 역할처럼 뒤틀리거나 스피드 돌 수 있기 때문에 앞뒤 바퀴가 멀수록 고속주행 시 안정감, 코너링 시의 안정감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범퍼가 짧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경사진 언덕이라든가 과속방지턱이 높더라도 앞이 닿지 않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보통 디자인 같은 경우는 사이드미러는 작으면 작을수록 이뻐 보이기 때문에 더 작아 보일 수 있도록 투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작은 이유는 이제 고속주행 시의 풍절음이라든가 이제 공기저항 계수를 줄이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리 같은 경우는 광광미러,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한 광광미러라든가 후측방 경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저희 BMW의 디자인 언어 중에 항상 Hofmeister kink를 얘기하는데요. 이런 부메랑 같이 생긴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이렇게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네, 오른쪽에 당연히 BMW는 안전상의 이유로 안쪽에 인도 방향으로 와서 기름이라든가 증기를 충전할 수 있도록 오른쪽에 주유구나 충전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은 이제 전기차답게 머플러가 없습니다. 머플러가 없는 대신에 머플러 팁은 있기 때문에 모양만 하고 있고요. 실제 머플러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iX3라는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또 전기차 같은 경우는 엠블럼에 파란색 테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iX3의 실내 옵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핸들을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계기판과 컨트롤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지금 보시는 이 컨트롤 디스플레이에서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차량 설정, 차량 정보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iX3는 X3와는 다르게 toggle 형식의 기어가 적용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와 핸들 부분에 있는 BMW 로고는 BMW의 전기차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iX3의 시트는 버네스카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 요추 지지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한 뒷좌석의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3존 에어 컨디셔닝이 적용이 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510리터로 적용이 되어 있고 폴딩 시 1560리터까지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424 폴딩이 가능합니다. 트렁크의 옵션 또한 전동 트렁크 킹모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iX3의 외관, 실내, 옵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